더 친하면 친할수록 존중하고 배려를 해주는 채팅들이 있어야 처음 오시는 분들도 함부로 채팅을 못, 막 방송에서 지키는 선도 없이 함부로 대하고 장난 심하게 치고 그러면 귀팅하시는 분들도 있고 눈팅하는 분들도 있고, 채팅창이 중요한 이유 서로 함부로 대하고 안 좋은 채팅들이 반복되면은 방송 엉망진창됩니다. 나이는 상관이 없어요. 맞죠? 노래 듣고 소통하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. 거의 대부분이 오빠들이잖아요. 근데 제가 까불어도 이쁘게 봐주시고 싫은 소리 한 번, 한 번 안 하고 잘 받아주고 이래가지고 제가 편하게 방송을 할 수 있는 오빠분들이 많죠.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처음 오신 분이 채팅창에다가 야라고 한 거예요. 딱 한 글자 썼어요. 야. 그랬더니 배추 오빠가 화딱지 나가지고 나도 여태껏 야라는 소리 한 번도 안 했는데, 그러니까 오빠고 언니들이어도 막 함부로 한 언니 오빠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. 친하고 친할수록 더 배려해주고 존중해줘야 돼요. 너무 딱딱해도 안 되고. 그래서 방송이라는 게 그거를 지켜나가는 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나는 인복이 많아가지고 유하게 방송 진행하기가 되게 편해요. 막 어떻고 저떻고 진짜 찐으로 막 화내고 그러는 언니 오빠들이 없었어.